경찰청장 직무대행께 질의하겠습니다.
네, 차장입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이 더불어민주당에 있는데 오늘 진상조사단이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된 홍준표 전 시장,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 최용희 전 대구시 공무원, 그리고 최용희 씨의 지인인 박기표 씨를 서울경찰청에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 박재기 전 경남개발공사 사장은 5,600여만 원에 달하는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하면서 정치자금법을 위반을 했고, 최용희 전 대구시 공무원 역시 지인 박기표 씨 명의로 총 12차례에 걸쳐서 여론조사 비용 약 4,370만 원을 대납해서 정치자금법 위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용희 씨와 강혜경 씨의 2022년 3월 21일자 카카오톡 메시지와 통화 녹음을 보면은 최용희 씨가 강혜경 씨에게 대구 당원 명부가 게재된 엑셀 파일을 보내주고 엑셀 파일을 열기 위한 암호도 알려준 정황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개인정보보호법 70조와 제71조를 위반한 것이고, 그렇다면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 아주 중죄를 범한 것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정치자금법, 그리고 형법 등을 위반한 홍준표 전 시장의 측근인 최용희 씨는 지금 또 말레이시아로 출국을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용희 씨를 포함해서 박재기 씨, 그리고 명태균 리스트에 포함된 국민의힘 의원들, 또 지방자치단체장들, 홍준표 전 시장, 이런 분들을 출국 금지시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대행님 입장, 계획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현재 그 의원님 말씀하신 관련해서 고발인 진술 조사 중에 있고요. 제출자료 또한 분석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출국금지 단계까지는 안 가고 있고요. 조만간에 이 수사 결과에 따라서 저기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속하게 수사하고 출국 금지 조치도 해주시기 바랍니다.